다음 주에 오픈하는 아키텍트 랜드 오브 액자일 여러분들 다음 주부터 사전 예약을 하고 있는데 같이 한번 영상들이 좀 있으니까요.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개발자분들 나와서 이렇게 미리 뭐 오픈 방송식으로 한 것들도 있고 하거든요. 이게 이제 작년 지스타 때 티저예요. 작년 지스타. 그리고 작년 지스타 영상들 그 많은 BJ분들이 올려주신 거 봤는데 되게 괜찮게 봤거든요. 커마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커마도 너무 괜찮고. 야, 릴카님도 갔었네. 종국이 형. 캐릭이 되게 예뻐요. 캐릭이 되게 예쁘고. 그리고 인게임 트레일러도 한번 보시죠, 여러분들. 이게 지금 인게임이거든요. 약간 배경은 오딘하고 비슷해요. 맵들이. 이게 캐릭이고. 솔직히 좀 과금만 맵지 않으면은 저는 그냥 이래저래?
근데 제가 분쟁 게임은 하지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이 게임이 후판정이라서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우리 같이 사전 예약하게 되면 같이 같은 서버에 한번 가가지고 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잠깐만요. 뭐 여기 이제 개발자들하고 간단한 간담회 같은 그런 영상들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이거 이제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이 신게임들도 벌써부터 이렇게 시청자 유저들하고 소통하려고 이런 걸 하는데, 후판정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지금 마비노기 같은 걸 후판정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선판정은 장판이 깔리는 순간 내가 피하든 안 피하든 무조건 데미지가 들어오는 게 선판정. 그리고 지금 마비노기 모바일처럼 장판 깔렸을 때 피해서 안 맞잖아요. 그게 이제 후판정. 그래서 컨트롤을 해야 돼요. 그리고 뭐 패링이라든지 구르기로 몹이 때리는 걸 피한다거나 이런 거. 컨트롤 요소들이 들어가 있는 게임들을 후판정 게임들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와우 같은 거를 후판정 게임이라고 하죠. 대표적으로. 뭐 이런 스토리 라인들, 세계관은 그러니까 오딘하고 비슷하면서 좀 틀린 세계관. 여기가 오딘의 칼바람 같은 그런 느낌이죠. 여기는 이제 오딘으로 따지면은 알부하임? 알부하임? 그 왜 무슨 정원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구릉지. 구릉지는 잘 아실 거고. 여기 같은 경우는 저기죠. 눈이 많은 그 지역. 아, 뭐라 그러지? 다 까먹었어. 어쨌든 약간 조금 비슷해, 오딘하고. 자, 맵이 엄청 넓은, 그러니까 결국에는 얘네들도 날 거, 탈 거 다 있다 소리예요, 이게.
이상의 실제 공략이 필요한 요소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장면을 보는 게 뭐냐면 오딘으로 따지면 박스 줍고 댕기는 거예요. 보물상자. 요런 것도 좀 비슷해.
탐험 요소들은 비행이나 특수이동 같은 기믹을 통해서 다채롭게 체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날개 있죠, 지금 보면.
이런 모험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그 사냥에 지치실 때 리프레시가 될 수 있도록 강제 진행이 아닌 소소한 재미를 위한 컨텐츠니까 한 번씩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박스 줍고 댕기고,
아키텍트의 이 넓은 공간을 다채로운 경험으로 꾸미기 위해서 많이 고민하고 노력하셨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보물상자 찾고 댕기고, 오딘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이와 관련해서 추가로 고려한 부분이 또 있을까요?
그리고 일단 오픈 월드야, 시점이.
네, 버려진 땅이 좀 더 생동감 있는 세계로 보여줄 수 있게 고민하면서 TOD, 게임 내 시간 변화에 따른 환경 변화를 구현을 했는데요. 단순히 기술적으로 뭐 시간대 변화만 구현하는데 그치지 않고 artwork와 유저 경험까지 염두에 두고 이를 적용했습니다.
네.
유저들이 아키텍트를 즐기는 과정에서 얻는 경험이 현실이랑 맞닿아 여길 수 있도록 10분 활용했습니다.
역시나 모바일이 기반이긴 하지만 크로스 플랫폼이고, 결국 이런 게임은 PC로밖에 할 수가 없을 거야.
아키텍트는 방대한 월드 안에서 진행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종족과 몬스터가 다양한데요.
핸드폰으로 하면 진짜 썸머님 말대로 발열 심할 것 같은 그래픽이죠.
근데 또 나루란 캐릭터가 굉장히
근데 이 캐릭이 커마가 너무 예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더라도 각각의 고유의 개성과 역할을
야생동물이 있는데 개를 길들여서 유저들이 탈 수 있는 캐릭터도 바꾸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있고요.
역시나 이 게임도 후판정이긴 하지만은 과금이 어떻게 될지, 그 요소가 얼마나 많을지가 성공과 실패의 열쇠라고 생각을 합니다.
래피 같은 경우에도 플레이 직접 해보시면서 나루와 래피의 귀여움을 같이 좀 느껴보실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저는.
싸나운 래피를 나루로만 길들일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데 그런 다양한 생물체들이 등장하잖아요.
근데 맵다기보다는 요소가 많을 것 같긴 해요. 적을 것 같지는 않아, 솔직히.
그래서 몬스터들을 디자인할 때 고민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근데 작년 서부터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던 게임이라 한번
특별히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이 있을까요?
몬스터 디자인도 저희 이제 아키텍트만의 색깔을 좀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어요.
해보려고는 해요. 어쨌든 뭐 아이온 2도 마찬가지고 찍먹은 할 겁니다.
굉장히 전통적인 세팅인데 거기서 이제 실루엣적으로 캐주얼적인 면을 조금 발견할 수 있는, 카메라가 좀 멀어지면은 실루엣의 재미를 느낄 수 있고, 가까워지면은 트레킹 게임에 걸맞는 디자인들을 발견할 수 있는
근데 이런 게임은 뭔가 그 프라시아 전기로 따지면은 기억 회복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이 원체 많아. 저는.
유럽 복식의 모험가라든가 중동 복식의 상인, 마법사들의 이미지가 같이 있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도록 구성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냥 어떤 새로운 맛?
다양한 의상을 입은 사람들이 함께 등장해도 어색하지 않도록 다양한 키
그러니까 새로운 뭐가 우리가 여태까지 MMORPG 게임을 하면서 접해보지 못했던 그런 뭔가의 어떤 기술, 특별함?
아키텍트에서는 이제 이렇게 복잡하고 다양한 여러 가지 문명권의 복식들이 자연스럽게 소화해내기 굉장히 어려운 task가 있었는데요.
이런 요소들이 있는지를 한번 맛을 보려고 하는 거지, 사실.
그것들을 어떻게 신빙성 있게 구성할지 그거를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뭐 근데 진짜 이 게임이 만약에 마비노기처럼 선택적 과금에다가 그 과금으로 인한 뭐라 해야 될까?
캐릭터의 복식 같은 경우에는 유럽, 아시아, 중동, 유저분들이 이제 굉장히 익숙한 그런 문명권들을 떠올리실 수 있게 포커싱해서 제작을 했고요.
스트레스? 이런 것만 없다면은 그냥 슬슬 마비노기 지겨울 때쯤 슬슬 한 번씩 들어가서 해보는 느낌 정도?
비행 중이거나 탈 것을 이용해서 무빙할 때 뒷모습 굉장히 이제 신경 써서 했고요. 그리고 특히 뭐 메인 NPC 라라 같은 경우에는 기존 판타지와 다르게 설정상에 있는 SF적인 면모들도 많이 녹여냈기 때문에 이상을 준비했으니까 같이 플레이하면서 즐겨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거면은 뭐 그냥 소소하게 하긴 할 것 같아. 그리고 일단은 분쟁 게임이잖아요. 분쟁 게임이라서 저는 막 그렇게 여기다가 에너지를 쏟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이렇게 많은 고민과 생각이 들어간 만큼 여러분들께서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야 뭐 하는 거는 뭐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이렇게 많은 분의 열정과 노력으로 이룬 아키텍트를 미리 만나보는 시간! 그 첫 번째 페이지로 아키텍트의 세계관과 월드에 대해서 톡톡히 알아봤는데요.
네, 어찌됐건 간에 새로운 맛 그런 것들이 뭐가 있는지, 새로운 그래픽들, 뭐 새로운 컨텐츠 뭐가 있는지 이런 맛을 보러 가는 거예요, 저는.
자, 버려진 땅에 내딛는 모험가의 첫걸음처럼 아키텍트의 여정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한다기보다. 무과금으로 이런 분쟁 게임은 절대 무과금으로 가능하지가 않아. 그리고 뭐 그렇다고 제가 뭐 또 이렇게 쌀먹을 즐겨하는 유저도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인상적이었거든. 그래서 나온다니까 이제 해본다는 거고. 그리고 클래스 한번 볼게요. 총 5개 클래스인 것 같은데, 원소술사, 뭐 마법사, 그리고 뭐 단검 계열, 어쌔신, 그 다음에 뭐 궁수, 헌터, 그리고 뭐 워리어, 요렇게 5개가 있는 것 같아. 근데 그리고 지금 보면 이건 또 티저니까 사실 뭐 볼 필요가 없고, 우리 시청자분들 어쨌든 아키텍트나 아이온2나 같이들 서버 정해가지고 한 번씩은 해보자고.
떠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앵커 보컬의 함혜진이고요. 오늘도 저와 함께할 두 분을 모셨습니다.
자, 캐릭 한번 볼게요.
전사와 마법사, 암살자, 사냥꾼, 그리고 전투사제까지 총 5개의 클래스를 했는데요.
5개 클래스.
앞서 말씀하셨다시피 게임에서의 그 캐릭터는 유저분들의 분신이 되는 아주 중요한 요소잖아요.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유저분들이 선호할 만한 그런 익숙한 캐릭터임과 동시에 아키텍트만의 독창성을 갖춘 그런 특별한 클래스들을 만드는 데 주력했습니다.
5개의 클래스가 저마다 직업군이 다 달라요. 그만큼 개성도 뚜렷하겠죠?
네, 그 각 클래스는 버려진 땅에 인접한 주요 국가들을 대표하는 인물들로 설정을 했는데요.
근데 이게 오픈 월드라서 또 괜찮은 것 같아. 요즘에 뱀피르 보면 시점이 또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출신 국가들의 개성을 담는데 노력을 했습니다. 먼저 전사는 스톤켈이라는 지역의 출신이라는 설정입니다.
아, 그런 거 못해. 목 아파서 못해.
스톤켈은 바이킹을 모티브로 한 지역 컨셉이기 때문에 이 이미지를 최대한 살릴 수 있도록 고민하여 디자인했습니다. 그래서 얼굴 선도 굉장히 굵고 체형도 아주 건장하고 양손검을 사용해서 액션도 아주 묵직하고 시원시원하게 디자인했습니다.
이런 캐릭터는 돈 많이 들어가요. 근접 캐릭들.
반면 이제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서부 프란티아 지역의 인물로 설정을 했는데요.
이 캐릭도 되게 매력 있어.
이곳은 이제 서유럽 귀족들의 모습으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무기로는 지팡이를 활용해서 거대한 원소 스킬을 사용하고 상대방을 이제 밀어내거나 바닥에 불을 지르거나 이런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암살자 같은 경우에는 아시엔테트 출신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시엔테트는 중동풍의 굉장히 중후한 분위기를 가진 지역입니다. 쌍검을 주무기로 사용하고요. 특유의 그 은신 스킬을 사용해서 배치기 할 수 있고요.
단검들, 어쌔신들.
그리고 암살자 특유의 로망을 많이 구현해 놓은 그런 클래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들었을 때 마법나요?
네, 그렇죠.
사냥꾼과 전투사제도 소개 부탁드릴게요.
사냥꾼은 이제 장궁을 활용하는 궁수 클래스인데요.
궁수지, 궁수.
화살을 이렇게 위로 쏘면은 바닥으로 비처럼 쫙 펼쳐져서 후두둑 떨어지면서 이제 굉장히 임팩트 있는
우와.
약간 지금 방금 이 스킬도 보면 약간 오딘하고 비슷해요.
연출, 바닥으로
오딘 스나이퍼 스킬하고 좀 비슷해.
비처럼 쫙 펼쳐져서 화살을 떨어지면서 이제 굉장히 쏘면은 바닥으로 비처럼 쫙
소개
화살비.
펼쳐져서 후두둑
우와.
오딘의 스나이퍼랑 비슷해.
떨어지면서 이제 굉장히 임팩트 있는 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유저분들에게 압도감을 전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마지막 전투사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 MMORPG에서는 뭐 본 적이 없던 인물일 겁니다.
네.
아키텍트의 이제 핵심 클래스로 처음부터 기획이 됐는데요.
자, 전투사제 합시다, 여러분들.
그만큼 무기도 굉장히 특별합니다. 수정구를 사용하는데 수정구를 이제 장궁처럼 막 던지는 거죠.
전투사제. 핵심 클래스래요.
아.
성격은 이제 굉장히 명랑하고 발랄하지만 그 엘프 같은 신비로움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미지로 설정이 됐고요. 수정구 안에는 물결이나 숲 같은 자연의 이미지를 담았습니다.
아니, 캐릭 되게 예뻐요.
남다른 캐릭터들 만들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근데 말씀해주신 캐릭터가 전부 다 매력은 많이 쓰신 것 같아요.
거예요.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설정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기 때문에 엄청난 공을 들여서 디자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이온2도 요번에 보니까 얼마 전에 캐릭 되게 예쁘더라고요.
네, 이렇게 보니까 아키텍트에는 정말 개성이 넘치는 클래스들이 다 같이 모여 있어요. 그런데 성별도 성별이고 클래스도 클래스지만 또 클래스 간 밸런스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 부분은 좀 괜찮을까요?
밸런스 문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자 대부분의 게임 개발진의 영원한 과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특정 클래스가 압도적으로 강하거나 약해지지 않도록 각 클래스의 역할과 시너지를 중점적으로 고려해서 밸런스를 맞춰가고 있고요.
네.
일반적으로 롤플레이가 강조되는 게임에서 탱커나 힐러가 그 성장 측면에서 불리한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아키텍트는 기본적으로 모든 클래스가 딜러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네.
여기에 어떤 스탠스 변환을 통해 가지고
딜러 설정.
네.
그 탱커나 힐러, 딜러, buffer, debuffer 등의 역할을 가지고 롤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평소에는 딜러로서 버려진 땅을 모험하고 마물을 사냥하다가 대규모
네.
그러니까 캐릭 직업을 자유롭게
PVP나 레이드 같은 최종 콘텐츠에서는
네.
갈아탈 수 있다는 얘기네요.
스탠스를 바꿔가면서 탱커나 힐러 같은 특화된 역할을 수행할 수도
스탠스를 바꾸면서.
네, 네.
있죠. 솔로와 파티 플레이 모두 상황에 따라서 그에 걸맞은 옷을 갈아입을 수 있도록 된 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유저분들이 주시는 다양한 피드백과 데이터를 계속해서 살펴가면서 어느 한 클래스라도 불리해지거나 약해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 이 부분 주의 깊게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제
이렇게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유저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거야. 이제 새로운 게임 나오면 어떤 점이 새로워졌는지 그런 것들이 궁금해서 하는 거지 사실.
그래서 진짜 솔직하게 초보자한테는 이 클래스가 좀 낫다. 추천할 만한 클래스.
분들이 기준면은 체크터 어떤 비주얼 임팩트 같은 것들을 충분히 만끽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클래스가 모두 등장했으니까 저희가 전투에 대한 얘기를 안 해볼 수 없잖아요.
24시간 컴퓨터 켜놔야 되고, 분쟁 이제는 지겨워요.
전투가 굉장히 다이나믹하다고 들었어요.
아키텍트의 전투의 핵심은 역동성이라는 키워드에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진짜.
저희 개발팀의 헤리티지라고 할 수 있는 논타겟 후판정 전투 방식을 선택을 했습니다. 유저분들이 직접 스킬을 사정거리와 시전 시간들을 고려해서 조준하고 발동하는 시스템입니다. 한 번에 수많은 타겟을 공격하면서 전투 판정의 쾌감을 전달하고자 했고요. 이런 다대일 전투는 물론이고 디테일한 조작이 필요한 1대1 전투에서도 좀 더 다양한 전투를 즐길 수가 있을 겁니다. 다른 모바일 MMORPG와 견주어 봐도 아키텍트만의 차별화되는 지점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렇게 말씀드리면 수동 조작이 어려워서 걱정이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수동 조작에 익숙하지 않은 유저분들을 위해서 이를 보완하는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맞아요. 아, 정신적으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논타겟팅 전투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분쟁 게임하면.
그죠? 유저 많이
아, 이제는 그런 거는 안 해야지.
궁금 관련해서도 저처럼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지
한 재미를 살렸고요.
않을까 싶습니다.
뭐 어쨌든 기대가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아키텍트.
그러나 분쟁 게임이라는 요소 때문에 한계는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키텍트 랜드 오브 액자일 여러분들 다음 주에 사전 예약하니까요. 일단 같이들 사전 예약해가지고 한번 해보자고. 어떤 맛인지 서로 같이 한번 해보고 맞는 사람은 하는 거고 안 맞는 사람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저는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한다기보다 저는 그냥 제 재미에 따라서 찍먹하러 가는 거예요. 이 게임이 어쨌든 저쨌든 뭐 하든 안 하든 까는 게 아니라 21세기 MMORPG가 얼마나 성장을 했는지 그런 게 궁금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다음 주 수요일날 사전 예약 오픈되니까요. 하여튼 같이 하실 분들은 다음 주 수요일날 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등록해보면 좋겠네요. 아키텍트 랜드 오브 액자일 여기까지.